첫 번째 이슈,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분석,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일주일 동안 매매해야 될 종목, 아, 그 부분을 지금 계속적으로 하고 있었고, 물론 이제 그 이번 주에 있어야, 이번 주에 일어날 일들, 이런 쪽을 좀 먼저 어, 본 다음에 시장에 대한 지표, 즉, 어, 주가 지수가 얼마만큼 움직일 건가, 이것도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어, 주가 지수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어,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이런 전략적인 부분을 세워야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일주일 동안의 일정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십삼 일, 요날은 이제 일본이 그 휴장이에요. 휴장, 십삼 일. 그다음에 십삼 일 월요일이라는 일본 휴장. 휴장. 휴장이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아시아 쪽에서 뭐 일본, 일본 증시가 뭐 크게 영향을 주는 그런 요소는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큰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십사 일 날 화요일 날은 큰 무리 없이 지나고요. 십오 일 날 요때가 지금 이슈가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십육 일, 그 다음에 십칠 일. 십칠 일 날 또 이슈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두 날이 제일 큰 날이에요. 십오 일 날이 뭐 있죠? 제일 큰 거. 어, 미중. 어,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무역 합의, 일 차 합의, 일 차 합의. 일 차 합의에 대한 서명. 요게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영향력은 뭐 이쪽에 있겠죠. 그죠? 십육 일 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십칠 일 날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행, 한국은행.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 금리 결정, 뭐 동결이겠지만 금리 결정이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어, 그 한국만의 그 이슈, 어, 요게 있는 그런 상황이고. 특히 이제 여기에 뭐 일, 미중 무역 분쟁의 일 차 합의 서명 이런 것도 있지만은요, 연준의 베이지북, 베이지북, 베이지북에 대한 부분, 어, 요게 발표가 돼요. 베이지북 발표. 그래서 경제 지표나 이런 쪽이 지금 나오는 그런 여건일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란과 미국, 미국과 이란 간의 그 지금 무력적 충돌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뒤로 좀 이렇게 수면 아래로 잠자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아직 남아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오펙, 예, 오펙, 오피이씨, 오펙, 오펙 그 석유회의 월간 그 원유시장 보고서, 어, 원유시장 보고서, 보고서가 나오는 때예요. 그래서 더블유티아이 유가에 대한, 어, 향, 방향성, 방향성, 어, 요것이 이제 십오 일 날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영향을 주는 것은 항상 십육 일이에요. 그죠? 미국 시간으로 따져서, 어, 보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일주일 동안에 제일 크게 일어날 그 요소고요. 어, 전체적으로 시장에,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여건, 뭐 금리 결정이 크게 한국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는 아닐 듯 싶어요. 어, 현재로서는 금리가 이제 동결이고, 십일월 달에, 십일월, 작년 십일월 달에 금리를 동결했잖아요. 그죠? 동결에, 동결한 상황에 대한 언급, 이런 것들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래서 어, 십칠 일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이니까 실제 어, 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가 이제 앞당겨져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것은 없고요. 특히 이제 금리에 대한 여건에서 뭐 금리를 인하한다, 아니면 금리에 대한 변동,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내용들이 뭐 재차 부각이 된다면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는 십육 일이죠. 십육 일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봤을 때 제일 핵심적인 때, 그러니까 제일 크게 봐야 되는 날은 십육 일이에요. 어쨌든 십육 일이 예, 클라이막스일 거고, 십육 일을 중심으로 해서 주가가 위아래로 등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대한 전략은, 일주일, 일주일에 대한 전략은 제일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일이다라고 하면 십육 일. 아, 요건 잊어먹지 마시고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일, 어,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움직이는 그 동안에, 아, 일정을 말씀을 드립니다. 요 부분이 왜 집결이 되느냐라고 그, 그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은 뭐 미국 시장부터 먼저 봐야 돼요. 자, 미국 시장 먼저 볼게요. 미국 시장 지난 금요일 날 끝난, 지난 금요일 날 끝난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내렸어요. 어, 이렇게 내려서 시-, 내렸어요. 뭐 물론 이제 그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로 내린 그런 상황이고, 이 내린 이유가 다른 거는 없어요. 그 미국 시장의 경제 지표, 예, 경제 지표. 경제 지표에 대해 경제 지표가 좀 잘 안 나왔거든요. 어떤 경제 지표면은 고용 지표, 고용 지표, 고용 지표가 낮게 형성돼 있는 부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아, 이제 미국이 고용 지표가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동안 그 호황을 달렸었던 부분에 종지부를 찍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격한 뭐 보고나 레포트 이런 것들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어, 신문 부수 <laughs> 그러니까 그, 어, 보도에 대한 관심을 집중시키려는 그런 의도에서 좀 자극적으로 쓴 것 아니냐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는 그만그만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고용지표에서 어, 미국의 그 미국에서 미국의 실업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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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업률 자체적인 것을 보면은 실업률 자체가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 실업률이 삼 점 오 퍼센트라는 것은 거의 완전 고용에 완전 고용.
완전 고용에 해당합니다. 예전에는 이 퍼센트 정도 돼야 완전 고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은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그 사이에 있으면 완전 고용에 해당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고용시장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요. 그죠? 다만 이제 고용 지표 중에서, 고용 지표에서, 지표 중에서 어 이제 그 비농업 분야, 비농업 분야에 대한 고용, 뭐 이런 것들, 아니면은 에이디피 고용 지수, 고용 에이디피 고용 레포트 같은 경우는 잘 나온 상황이고, 네, 그 다음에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유추해서 어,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뭐 고용 지표가 약간 좀 낮게 나온 그런 상황하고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영향을 준, 준 상황이기 때문에 어, 크게 그 뭐 고용 지표의 실업률이 낮아져서 문제가 된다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다만 이제 비농업 부분에서 이십오만 육천 명, 어, 어, 이게 이제 그 이전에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십사만 오천 명으로 쿡 줄은 그런 상황이고 십육만 오천 명을 예상을 했었는데 많이 줄은 그런 상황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그 항간에서는 고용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임금 상승률이나 임금에 관련된 부분이 낮게 형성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 부분까지 넘겨짚을 필요는 없는 상황이지 않느냐. 다만 그냥 그 고용지표, 고용시장의 비농업 분야의 고용지표가 낮게 형성돼서 나왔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황이 미국 시장에 이렇게 크게 영향을 준다라고 이렇게 볼 수는 없죠. 그죠? 다만 주가가 미국 시장을 올라와 있는 상황이니까 거기에서 조정을 받는 거다. 조정받을 때도 됐지 않았느냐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크게 내려온 그런 상황도 아니죠. 그죠? 영 점 오 퍼센트 내외에서 아래에서 지금 움직인 그런 상황이죠. 다우지수 백삼십삼 포인트, 나스닥 이십사 포인트, 에스앤피 지수 구 포인트 이렇게 내린 상황이고, 유럽도 마찬가지로 크게 이슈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오면서 같이 주가가 내려온 상황이에요. 일단 뭐 미국과 이란의 물론 미국과 이란, 아, 이란의 그 무력적 그 이슈 이런 것들은 수면 아래로 잠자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이란 쪽에서는 <clears throat> 명분을 잡고 있었던 게 이제 미국의 선제적 어, 암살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솔레마니, 예, 그러니까 솔레이마니죠. 어, 어, 그 제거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란 내에 그 증폭되어 있는 군중 심리 이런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라크 내에 있는 미란, 어, 이라크 내에 있는 미국 기지에 미사일을 쏴서 공격을 한 상황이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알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미리 대비, 대비를 했겠죠, 그죠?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알려주고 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했겠다, 뭐 이런 거죠, 그죠? 어, 그래서 미군의 그 사상자는 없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우크라이나 여객기예요, 그죠?
우크라이나 여객기가 어, 그 이란에 의해서, 이란 미사일에 의해서 파괴가 됐다라고 이제 나오고 있는 상태였었고, 이란에서도, 이란 군부에서도 그걸 인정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여론이 들끓고 있는 부분을 그걸로 약간 좀 잠재우고 누르는 그런 여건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끔 만들어지는 그런 여건과, 특히 이제 이란도 민간 항공기에 대한 격추기 때문에 주변의 그 주변 강대국도 굉장히 많죠. 주변 강, 강대국들에 대한 압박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뭐 선제적으로 잘못을 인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보상 처리, 그리고 조사에 대한 착수 이런 것들을 좀 약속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불거지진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미국이 이란을 얼마만큼 강하게 제재를 하느냐, 제재를 하느냐, 요 강도에 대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어, 제일 이슈로 작용하는 그 이란발 리스크는 어쨌든 뭐 지난주에 잠잠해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번 주에 영향을 크게 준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쵸? 그죠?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 그 어려운 부분에서 어, 해소가 되는 과정, 과정에 한국 시장이 옵션 만기를 거쳤고, 옵션 만기 이후에도 주가가 올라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올라온 부분이 얼마만큼 추가적으로 더 올라오느냐, 아니면은 조정을 받느냐, 이 상황이에요. 그리고 미국 시장이 제가 그 지난 금요일 날, 지난 금요일 날에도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미국 시장이 빠진다면, 빠질 수도 있잖아요. 조정을 받는 거죠. 그렇죠? 빠지는 것보다 조정을 받는다면 한국 시장도 조정받을 수 있는 여건은 분명히 있다. 다만 조정받는 그런 여건에서 주가에 대한 하방 경직성은 분명히 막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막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무엇을 설명을 드렸냐면 삼선전환도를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렇죠? 삼선전환도. 삼선전환도. 그래서 삼선전환도가 양전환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양전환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뭐 주가는 조정받는 그 조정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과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것보다는 조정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있지만, 이 조정받는 폭이 그 양선 안에 묻힐 가능성이 있고, 오히려 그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의 조정, 어, 요거로 볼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양전환됐다라는 것은 추세적으로 어, 하락에서 상승 쪽으로 바뀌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위축될 필요까지는 없다. 위축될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어, 일주일 동안 움직이는 부분에서 이슈로 작용하는 날은 제가 보기엔 십육 일일 것 같고, 십삼 일도 이슈가 있죠. 그죠? 십삼 일도. 십삼 일서부터 십육 일까지 헬스케어 컨퍼런스, 그죠? 헬스케어 컨퍼런스.
컨퍼런스 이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가하는 기업들 중에서 주가가 상승할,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뭐 이런 것들도 지금 제가 정리를 해 놓은 상황이니까 어, 종목을 불러드릴 때 그때 <clears throat> 함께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